오번 한 글자.
거 말고, 거 말고.
오픈.
거 말고, 거 말고.
만이에요. 만.
만?
만.
만?
만이에요.
만들어 만 만
만들어진.
만들어진
만들어진.
만.
아침이면은 만들어.
아니 하나 모 하나 모자라.
만들어진.
만들어지는 만들어지는
만들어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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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이면 만들어지는 또 다른 나.
화장을 만들어지는?
아니 만두가
만들어지는? 만, 만자 잘 봤다. 만자 잘 봤다.
만들어지는.
화장은요.
이제 싫어. 어, 이제 싫어.
들어봅시다.
자.
그래.
그 저 죄송한데 곱창 볶는 소리 좀 조금만 줄여주시면 안 될까요?
진짜 좀 괴로워요.
예, 아니 예나님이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 <laughs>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
저도 아까부터 집중이 안 돼가지고.
요거는
선배도 이해하시겠지만 이해하시겠지만 곱창 소리. 가사들의
와, 이거 아는 거예요? 이거 너무 잔인하다.
요거는 줄이면 곱창의 생명이 끝나요. 아, 요거는 갖고 가야 됩니다. 네, 요거 갖고 가야 돼요. 이제는 맞춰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동현아, 동현아.
네.
세윤이랑 같이 화장 안 엔지, 화장 엔지.
네.
요거는 완벽히 잡아야 돼요.
알겠습니다.
일 차 시도.
할 수 있다.
듣자, 쓰자, 먹자, 으짜.
아.
안 나와.
들어야지.
어, 갑자기 나와.
어. 들었어, 들었어.
만들어 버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만들어 가는.
만들어 가는.
아니야.
버린! 버린! 만들어 버린!
아니야.
내는이야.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이야.
만들어내는. 만들어내는.
진정하세요.
만들어내는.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야, 이거 뭐야?
진정하세요.
야, 뭐야, 알려줘. 만들어 가는.
자,
만들어내는.
어떡해!
아니, 한 분씩.
내 계속 만들어내는 이랬어.
아니,
만들어내는.
나 나도 나 제가 이진 씨라고 확고했는데 갑자기 듣다가 내 자신이 내,
예나, 예나 씨 의견 좀 들어보세요. 내 자신이.
내 자신이.
그래서, 그래서 못 먹겠다고.
이진 씨까지 만드는 거. 근데 화장 안에는 맞죠, 안에.
안에 맞아요. 안에 맞아요. 안에 맞아요.
화장해.
화장 안 해.
화장 안에, 안에.
안에.